안녕하세요. 산골텃밭입니다. 오늘 생강 심으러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여기 눈이 있고 눈이 이렇게 다 나와 있죠. 생강을 시장에서 구입했습니다. 1.5kg 구입했는데 일단 제가 소독을 했고요. 올해 처음 심어 보는데 유튜브 보고 배웠습니다. 네. 이제 잘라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눈이 있는 걸 보고 뭐 이렇게 심을 때 크면은 좋은데 일단 제가 처음 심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큰가? 예. 뭐 30g 뭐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저는 일단 대충 심어 보겠습니다. 하고 여기는 눈이 여기 요건 좀 작은가? 요거 하고 여기 요거 하고, 네, 요거는 눈이 여러 개인데 일단 자르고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자르고, 네, 이렇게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비닐을 째고 나중에 삭이 올라오면 더 비닐을 찢어 줄 겁니다. 제가 여기 살충제, 살균제를 미리 넣어서 만들었고요. 물을 여기 이제 점적 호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땅도 보슬보슬합니다. 예, 수분도 많고 이렇게 해서 한 3cm 정도 넣고 흙 덮어주고, 예. 그리고 띄우기를 한 요 정도 띄워서
얘는 비닐을 길게 째네.
나중에 삭이 올라오는 거 보고 이만큼 이렇게 쭉 찢어줘야 돼. 그 대농들은 집단이나 지푸라기로 많이 하지. 지푸라기로 풀 관리하고 온도 습도 관리하고, 주말 농장은 풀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비닐 멀칭하는 게, 근데 단지 단점이 이제 삭이 올라올 때 수시로 확인하고 더 찢어줘야 돼.
이 범위가 넓은가 봐. 나는 범위가. 그래서 많이 찢어줘야 되는 거야.
옆으로 번지니까 삭이 올라오고.